안녕하세요. 유튜브 영상 올리는 밤이슬입니다. 이번 영상은 번외편입니다. 블소를 하는 데에 있어서 몰라도 큰 문제는 없지만 알아두면 아마도 어딘가엔 쓸모있는 잡지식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월말샵입니다. 블소는 매달 사 주차에서 일주일간 월말샵을 오픈하는데 이곳에서 곡물, 보석, 강화재료 등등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곡물과 강화재료는 빠른 스펙업에 도움을 주는 건 맞지만 지나칠 정도로 비효율적이며 굉장히 비쌉니다. 그나마 보석 정도는 살만한데 뉴비 여러분께선 큰 의미는 없습니다. 팔천 후반 즈음에 아좀만 더하면 공 구천 되겠는데? 일만 되겠는데? 하는 중하위급 유저들이나 욕심내서 사는 거지. 이거 없어도 제법 시간은 걸리지만 공 팔천, 구천 충분히 찍을 뿐더러 과금 빡세게 해봤자 결국 한 달 두 달 뒤면 똑같은 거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과금 안 한 제가 나보다 세기도 합니다. 그러니 뉴비 여러분은 큰 욕심 내지 마시고 윗줄에 보이는 무료 상품만 받아가셔도 성장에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혹여라도 월말샵 구매를 생각하실 경우 반드시 문파의 고인물에게 상의 후 구매를 결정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두 번째로 알려드릴 것은 용봉주입니다. 블소는 기본적으로 육십 레벨이 만렙입니다만 추가적인 레벨이 따로 있습니다. 바로 레벨 옆에 있는 숫자인데 이것이 높아질수록 기본 스탯과 투자할 수 있는 홍문 포인트가 늘어납니다. 홍문 포인트로 얻게 되는 공격력의 수치가 제법 큰 편이며 제법 유의미한 스탯 상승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통던 입장 시 간지가 다릅니다. 아무튼 용봉주는 사냥 시 경험치 보너스를 제공하는 아이템이며 용봉주는 일미문에서 제작을 통해 얻을 수 있으며 이를 제작해서 더 효과가 좋은 명가 용봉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을 또 한번 무신의 탑 강상에 액에서 더더 효과가 좋은 거신의 심장 용봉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접속 보상으로 수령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비단 거신뿐만이 아니라 처치 행위에 모두 적용됩니다. 즉, 복마 던전에서도 추가 경험치 효과가 적용되며 보스 처치를 해도 용봉주의 효과가 적용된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거심을 돌려둘 때와 복마 진행 시 복용을 하고서 진행한다면 제법 빠른 레벨업이 가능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알려드릴 것은 시야 제한입니다. 가끔 다른 사람 영상을 보면 시점이 굉장히 넓은 화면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공격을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것은 맵리딩을 위해 더욱 넓은 화면을 보려고 시야 제한을 조정한 것인데 환경 설정에서 첫 번째 탭의 아래로 내리면 나오는 해당 옵션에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화전민 같은 기믹이 중요한 던전에서는 맵의 전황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어지간하면 시야 제한은 기본 옵션으로 두는 편이며 하더라도 삼백 내지 오백 이상은 안 하는 편입니다. 그 정도가 시점이나 액션감이 가장 블소답기 때문이랄까요?
서 있는 곳만이 공간이 아닙니다.
아무튼 시야가 답답하신 분들은 시야를 해제하시면 제법 널찍한 화면으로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로 알려드릴 것은 프사 시스템입니다. 다른 엠엠오에는 못 봤고 블소에서 처음 봤던 시스템인데, 이것은 내가 올리고 싶은 사진을 해당 폴더로 옮겨두면 자동으로 코딩 프로그램이 생성되어 인게임에서 프사로 등록할 수 있게 됩니다. 본인 캐릭터를 이용해서 제작한 커미션이나 아이그림을 해당 폴더로 옮겨놓고 게임을 껐다 키면 에프 쓰리에 등록할 수 있게 됩니다. 바로 적용이 안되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잠시 기다리시면 등록되니 차분히 기다리시면 됩니다. 사진 크기는 다음에 맞춰서 준비해야 하며 크기가 크거나 작으면 해당 픽셀에 맞춰서 사진을 억지로 찌그러뜨리기 때문에 적당히 비율을 맞춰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미지 형식은 가능한 제이피지 형식을 추천드리지만 지아이에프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것은 수리 캔슬입니다. 채널링 중 이에스씨를 누르면 행동을 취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이용하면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는데 인성질을 할 때 최고입니다.
물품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것으로 번외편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밤이 안 와서 난 생각에 잠겨 창밖을 다가가 오늘을
이 영상이 누군가의 귀인이자 대협이 되실 여러분들의 앞길에 이정표가 되었길 바라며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텅 빈 밤하늘에 너와 내가 함께했던 그날 추억을 또 떠올리는 나.
다녀오십시오 대협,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눈이 부시던 한여름의 추억, 그날 밤 생각에 잠을 망친 거야. 소란스런 맘과 저 조용한 밤하늘이 너무 달라서 또 너를 찾나 봐. 한강 불빛 수많은.